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발견한 꿀템부터 요즘 꼭 챙기는 뷰티템까지 3가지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교정을 하거나 피곤하면 잇몸이 잘 붓고 피가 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잇몸 질환이 구취의 원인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이번에 만나본 젠티스트는 구취의 근본 원인인 잇몸을 케어하고 구취 유발균을 제거하여 구취 케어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제품이라 교정하고 잇몸이 약해진 저는 더 열심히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평소 콜라겐은 꾸준히 챙기려 노력하는 편인데요. 잇몸 역시 피부와 비슷해서 60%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젠티스트는 콜라겐이 함유된 치약으로 잇몸 콜라겐 생성을 2배 촉진하여 잇몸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민트향도 진짜 시원 상쾌하고 매운 음식이나 마늘향이 강한 음식을 먹었을 때도 구취 케어가 잘 돼서 더 마음에 드는 치약입니다. 다음은 품절대란 올영 리뷰 베스트에 오른 VT코스메틱 리들샷 100도 소개해드릴게요. 모공보다 14배 얇은 미세한 쉐입에 시카를 함침시킨 VT 시카 리들이 피부를 자극하면서 피부 흡수에 도움을 주는 에센스로 레티놀과도 특히 궁합이 좋다고 해서 저는 레티놀과 함께 요즘 안티에이징 화장대 필수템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센스입니다. 피부에 사용하면 따끔거림이 느껴지는데요. 제품이 흡수되면서 영양분을 공급하는 과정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저는 특히 사용하고 난 뒤 피부가 매끈해지는 마무리감이 좋았고요. 인체 적용 테스트를 통해 1회 사용만으로도 세로 모공 및 모공수 개선 평가 시험을 완료한 제품이니 모공 케어에 활용하기도 딱이죠. 올영 세일 기간에 24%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브걸 유정, 에이핑크 보미, 러블리 미주님도 챙기는 연예인 셀럽들의 필수 관리템인 트루알엑스 리치화이트 글루타치온도 소개해드릴게요. 타사 제품 대비 글루타치온 함량이 매우 높은 제품이며 저분자 PC 콜라겐, 비타민C, 화이트 토마토, 밀크시슬 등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부원료까지 매일 한 포면 챙길 수 있습니다. 새콤달콤한 라즈베리맛 분말 스틱으로 물에 타서 마셔도 되지만 저는 외출할 때 들고 다니면서 입안에 톡 털어 넣어 간편하게 챙기고 있어요. 입자가 고와서 사르르 녹아 물 없이 챙기기도 진짜 편하더라고요. 중요한 날 반사판이 필요할 때에 섭취하여 관리하면 더 좋을 것 같죠? 매일 맛있게 한 포로 순수 글루타치온 250mg을 챙길 수 있는 트루알엑스 제품은 11월 한 달간 올리브영 픽 행사 중이에요. 올리브영 매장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올리브영 추천템, 이너뷰티 행사 기간 놓치지 말고 만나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스킨케어와 잇몸케어, 글루타치온까지 다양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세일 기간 때 꼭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 안녕!